자, 첫 번째 규칙 뭐라고?
넘어지면 뒤로.
넘어지면 맨 뒤로 가는 거야, 넘어지는 사람. 알았지? 자, 여덟 명 동시에 출발.
여덟 명.
아유, 많다, 많아. 천천히. 속도 줄여. 정지.
왜요?
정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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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.
넘어졌어요?
한 명 넘어졌잖아. 자, 다시 출발. 앞 사람하고 너무 붙지 마. 아, 나 마파도 사람 많네. 누가 누가 잘 타나. 자, 지난번에 못했던 말. 엄마 아빠 사랑해. 빨리. 안 하면 너 안 가. 애들 다 했어. 빨리. 뭐라고? 뭐라고? 수연아 뭐라고? 아, 그래. 오케이. 아, 나 사람 많네.